재호의 이야기가 흐르는 밤에. 라푼젤. 옛날 옛적 어떤 부부가 살았어요. 그들은 아이를 가지고 싶었지만 좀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았지요. 부부는 매일 기도를 했답니다. 하늘도 그들의 기도에 응답을 해줬는지 부부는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부부가 사는 집에는 뒤쪽에 창 하나가 나 있었는데 그 창으로 아름다운 꽃들과 식물로 가득한 정원이 보였지요. 정원은 정말로 근사했지만 그 누구도 그 정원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 정원의 주인은 마녀였기 때문이었답니다. 마녀는 모두의 두려움의 존재였어요. 어느 날 아내는 정원을 보다가 정원에 탐스럽게 열려있는 상추밭을 발견했어요. 아내는 상추가 너무 먹고 싶어졌죠. 마녀가 무서워 그 마음을 숨기며 지내왔지만 숨기면 숨길수록 먹고 싶은 마음은 커져왔답니다. 여보, 저 집 뒤에 있는 상추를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저 상추 못 먹으면 죽을 것 같아요. 임신해 있는 사랑하는 아내가 부탁하는 거라 남편은 차마 거절을 할 수가 없었죠. 그날 밤 달이 구름에 그 모습을 감췄을 때 남편은 마녀의 정원에 들어가 상추를 따기 시작했지요. 상추를 뽑아 집으로 들어가서 부인에게 먹였어요. 부인은 한 번 상추를 먹더니 더욱더 많은 상추가 먹고 싶어졌지요. 그래서 한 번 더 남편에게 부탁을 했답니다. 구름 하나 없는 밤, 남편은 달이 환하게 떴지만 부인의 재촉으로 어쩔 수 없이 정원으로 들어가 상추를 뜯기 시작했어요. 한참을 뜯고 있었는데 남편의 뒤에서 인기척이 들려왔죠. 깜짝 놀란 남편이 뒤를 돌아봤는데 거기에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마녀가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감히 두 번이나 내 정원에 들어와?
무서운 게 없니? 어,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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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임신한 아내가 너무 상추를 먹고 싶어서 그만. 마녀는 임신한 아내의 이야기를 듣자 화를 풀었지요. 집에 임신한 아내가 있었나? 그럼 상추를 먹고 싶어 할 수도 있지. 원하는 만큼 뜯어가게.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아이가 태어나면 내가 데려가 키우겠네. 잘 먹이고 잘 입혀서 키울 테니 걱정은 말게나. 남편은 마녀가 두려워 그 조건에 승낙을 하고 상추를 뜯어가 부인에게 먹였어요. 그리고 얼마 후 부인이 아기를 낳은 날, 마녀는 나타나 아기를 데려가 버렸죠. 아기의 이름은 라푼젤이라 지어주고 숲속의 높은 탑 속에 가두어 키웠답니다. 라푼젤은 탑 속에서 사람이라고는 마녀밖에 만나지 못했지만 마녀가 정성껏 키워 무럭무럭 자랐답니다. 라푼젤, 너의 머리를 떨어뜨리거라. 라푼젤이 있는 탑은 문도 계단도 없었고 꼭대기에는 조그마한 창이 하나 있었어요. 마녀가 라푼젤이 있는 탑으로 들어갈 때에는 라푼젤의 황금빛 긴 머리카락을 탑 밑으로 떨어뜨리면 그 머리카락을 타고 올라갔답니다. 몇 년 후 왕자가 우연히 탑 근처를 지나가게 되었죠. 그런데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왕자에게 들려온 게 아니겠어요? 왕자는 걸음을 멈추고 노랫소리가 나오는 곳으로 귀를 기울였답니다. 그 노랫소리는 탑 위에서 라푼젤이 부르는 노래였어요. 왕자는 탑 위에서 나오는 노랫소리의 주인공을 보고 싶었지만 탑으로 올라갈 문도 계단도 밧줄도 없었기 때문에 포기를 했죠. 그렇지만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듣기 위해 날마다 날마다 숲으로 와서 노래를 듣곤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자가 나무 뒤에 누워 노래를 듣고 있는데 마녀가 나타났어요. 마녀는 탑을 향해 소리를 질렀어요. 라푼젤, 너의 머리를 떨어뜨리거라. 탑 위에서는 황금색으로 빛나는 긴 머리카락이 내려왔고 마녀는 그 머리카락을 타고 탑 위로 올라갔죠. 왕자는 그 광경을 보고 놀랐어요.
정말 아름다운 머리카락이다. 더욱더 탑 위의 여인이 보고 싶어. 그리고 나도 한번 머리카락을 내려달라고 부탁해봐야겠다. 다음 날 저녁, 왕자는 탑 위를 보고 외쳤어요. 라푼젤, 너의 머리를 떨어뜨리거라. 그러자 탑 위에서 황금빛 긴 머리카락이 내려왔어요. 왕자는 그 긴 머리카락을 타고 탑 위로 올라갔죠. 왕자가 탑으로 올라가자 라푼젤은 머리카락을 거두고 탑 안 구석으로 숨었어요. 라푼젤은 마녀를 제외하고는 왕자가 처음으로 본 사람이기도 했지만 처음 본 남자였기 때문에 더욱더 두려워했죠. 어, 너무 두려워 마세요. 제가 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쪽 노래가 너무 아름다워서 매일 들으러 왔죠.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라푼젤은 왕자의 다정한 말투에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왕자가 점점 마음에 들기 시작했죠. 라푼젤, 이런 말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당신한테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나랑 결혼해 주실 수 있나요? 왕자의 청혼이 라푼젤은 당황스러웠지만 잘생긴 왕자가 싫지 않았어요. 알았어요. 그러죠. 하지만 전 이 탑을 어떻게 나가야 할지 모른답니다. 오실 때마다 비단실을 한 타래씩 가져오시면 제가 그걸로 줄을 엮어서 내려가겠어요. 그 이후 왕자와 라푼젤은 매일 만나 사랑을 속삭였답니다. 하지만 그 꿈같은 사랑 이야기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어느 날 라푼젤은 마녀한테 말실수를 하고 말았답니다. 어머니가 왕자님보다 무겁네요. 왕자님은 훌쩍 올라오시던데. 마녀는 너무 놀라 크게 화를 냈죠. 뭐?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밖에 더러운 것들을 못 만나게 했는데 네가 그걸 다 망쳤구나. 날 속여? 용서하지 않겠어. 마녀는 가위를 들어 라푼젤의 아름다운 황금빛 머리카락을 싹둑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라푼젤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황량한 땅으로 보내버렸답니다. 그리고 마녀는 왕자가 오기를 기다렸죠.
라푼젤, 너의 머리카락을 떨어뜨리거라. 왕자가 소리를 쳤어요. 잘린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내려주었죠. 왕자가 머리카락을 타고 올라왔는데 기다리고 있던 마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왕자님 아니세요. 당신이 기다리던 아름다운 새는 사라졌답니다. 둥지를 떠났지요. 더 이상 울지도 않을 거예요. 고양이가 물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고양이가 말입니다. 당신의 눈을 뚫어버릴 거예요. 다시는 라푼젤을 보지 못하게 말이죠. 마녀는 왕자를 밀어 탑에서 떨어뜨렸어요. 왕자는 목숨을 구했지만 가시나무에 눈이 찔려 장님이 되고 말았지요. 왕자는 왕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을 하며 떠돌아 다녔어요. 몇 년이 지났답니다. 장님이 된 왕자는 떠돌아다니다가 황량한 땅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라푼젤이 왕자와의 사이에서 낳게 된 아들, 딸, 쌍둥이를 키우고 살고 있었죠. 라푼젤은 매일 왕자님에 대한 그리움과 슬픔을 노래로 만들어 불렀는데 왕자는 익숙한 목소리의 노랫소리를 쫓아 라푼젤을 찾아왔답니다. 라, 라푼젤, 당신이요? 당신의 노랫소리가 들리는 듯하오. 당신이요? 어, 왕자님, 왕자님이세요? 눈은 왜 그렇게 되셨어요? 라푼젤은 왕자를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펑펑 울었답니다. 그때 라푼젤의 눈물이 왕자의 눈에 떨어졌고 왕자의 눈은 마법처럼 보이기 시작했죠. 다시 눈이 보이게 된 왕자는 라푼젤과 두 아이를 데리고 자신의 왕국으로 데리고 갔어요. 라푼젤과 왕자는 왕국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열었죠. 그 후 그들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